우리 저녁에는 또 이제 형 지인 형님이 아리랑 식당이라고 이제 한국 식당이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 이제 먹방을 하면서 이제 거기 홍보를 좀 할 거예요. 뭐 이러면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게 저기 오토바이를 이제 태워주나봐. 저걸 타자고? 갈게. 여러분, 갑자기 비가 많이 오는데요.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게 뭐야? 야, 이거 다 맞고 있다고 지금. 야, 개밥 신내가 아니라 감기 걸리겠다, 이씨. 비가 더 많이 오잖아. 아, 물맛 괜찮네. 와, 불안하다. 야, 붙을랑 말랑. 이 비 맞고 얼굴에 피부가 좋아질까, 여러분? 감기 걸릴 것 같은데요. 예. 아리랑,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떻게. 아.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아이씨, 이게 뭐야? 야, 왜 샤워를 하고 왔냐? 어? 편의점 가서 수건 하나만 사자. 우비 있어요, 우비, 우비. 아이씨, 우비가 뭐야? 야, 빨리. 우비 뭐야, 우비. 뭔지 빨리 말해줘. Rain suit. 밖에 rain suit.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잠깐만. 야, 이걸로 닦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얼마야? 저희가 가는 가게는 바로 여기입니다. 호치민 최대 식당의 규모 150석을 보유하고 있는 아리랑 식당. 야, 고프로 누가 안 가져가게 잘 봐야 돼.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걸어가야 돼요. 여기 어떻게 지나가지? 지나가는 게 힘들어요. 자, 간다. 아, 야, 발이 안 떨어져. 어떡하냐? 언제 들어가야 되냐? 자, 지금 갈게요. 자, 지금 갈게요. 자, 지금 갈게요, 여러분. 자, 옆을 안 볼 수가 없네요. 자, 왔어, 왔어. 철 왔어, 철 왔어. 자, 여기 지나갈게요. 자, 천천히 가면 돼요. 천천히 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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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어, 씨. 여기 횡단보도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 예, 안녕하세요. 와, 엄청 크다. 까마. 여기는 베트남 아시아 최대 식당 150객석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맛집 아리랑이라고 합니다. 여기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호치민에서 아리랑 식당 하고 있는 예 거식입니다.
예, 아, 예. 한마디로 다 해결됐습니다.
<laughs>
자막으로 쭉 나갈 겁니다. 예. 아, 여기는 여러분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비싼 걸 먹을 게 아니라 추천 메뉴가 있어요. 추천 메뉴랑 잘 나가는 메뉴를 먹을 겁니다.
자, 좀 예, 알겠습니다.
여긴 view 맛집이에요, 여러분. 저기 밖에 보이는 게 약간 서울의 한강 같은 느낌? 오늘 여기 사장님이 친절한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순서는 뭐 따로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다리를 잡고 있을까요? 흔들리는 것 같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잡아야 될까요? 아, 이거 흔들리는 것 같은데 다리가 이거. 음식이 정갈은 진짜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전라도 한식집 온 것 같아요. 한식집.
이게 지금 제 고기는 한번 제가 따로 훈연을 하거든요, 돼지고기를.
예. 아, 이렇게
그래서 이게 살짝 훈연이 먼저 돼 있는 겁니다.
돼지 목살인가요?
예, 그건 목살이고 이건 삼겹살이고, 그리고 이거는 돼지갈비.
와, 이렇게 해가지고 총 가격이 고기를 먹으면 뭐가 무한리필이라고.
24,000원 정도 하는 거죠. 아, 밥이요.
여러분, 여긴 고기 이만큼 시키잖아요? 밥을 먹고 싶은 만큼 먹어도 돼요.
그 환율 차이가 좀 있어서 아마 오시면 그때그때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격은 몇천 원 정도는.
아이, 그 정도면은 뭐 잘생겼대요.
여기 예, 제주도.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전 남창희 씨 닮지 않았습니다. 자주 들어가지고.
저도 누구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백종원 씨요.
저 불량감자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 단어예요. 진짜 죄송한데 여기서 제일 잘 닮은 건 백종원 씨. 그럼 이기 국어를 하시는 거예요?
아, 뭐 영어까지 하면 3개 국어죠. 근데 영어를 잘하지는 못하고 영어를 주짓수 주짓수를 영어로 배웠습니다. 여기 베트남에서.
중국말 살짝 할 줄 알아요. 단어 한 3개 정도.
아, 네.
되게 현실적인 거 배웠어요.
네.
谢谢, 你吃饱了吗, 大哥.
谢谢.
이렇게 세 가지 알고 있습니다. 밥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예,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세 가지.
밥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나보고 내라는 소리네. <laughs>
<laughs> 바로 그겁니다. 예.
제가 삼겹살, 목살을 먼저 훈연을 한번 하거든요. 그리고 향을 살짝 입혀요. 그리고 입혀서 이렇게 두 번째 게 이렇게 구워주는데 아마 향이 드시던 돼지고기들하고는 향이 좀 다를 겁니다. 그 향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좀 많고.
아, 직원분이 고기 되게 진심이에요. 엄청 집중하면서 구워. 고기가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져서 구워가지고 직접 한 땀 한 땀. 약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다.
여기 무 장아찌거든요.
직접 만들어요.
여기서 만드는 겁니다. 그냥 따로 받아 쓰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 쌈무에 깻잎 하나 올려서 돼지고기 아무런 소스도 찍지 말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사장님이 추천하는 방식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 제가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깻잎 함부로 띄워주면 안 된다 그래도 깻잎 논쟁이 많아가지고 받아도 될까요?
갑자기 안 띄어지고 있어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바베큐 같아요.
네.
훈연 바베큐. 죄송한데 와가지고 작약꽃 TV 보고 왔어요. 그러면 조금 뭐.
음료수를 드리든가 냉면 같은 걸 제가 서비스로 하나 드릴게요.
아, 그래요. 여기 사장님 우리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에도만 싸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도 한번 보여줘야지.
참고로 저는 여기서 날마다 일을 하는 거니까 많이는 못 먹는 걸 이해를 좀 해주세요.
한국에 온 것 같아. 고기가, 아, 이거 와서 꼭 먹어봐야 돼. 영암에서 막 이제 먹어보고 이거 서울에서 먹어본 그런 고기랑 다르게 이 집 맛은 특유한 맛이 있어요. 고기가 딱 그 말이 맞아요. 겉바속촉. 딱 그 말이에요. 아, 이 판을 계속 갈아주시는구나. 고기 굽고 갈아주고, 고기 굽고 갈아주고.
그럼요. 예. 보통은 오시면 저희가 방에서 구워드리는 게 아니고 이 친구가 밖에서 다 구워서 가져다 드립니다. 고기가 식지 않게 조그만 미니 화로에다가.
아, 직접. 아, 되게 고급스럽다. 아, 근데 이게 진짜 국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깻잎이랑 해가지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는 목살입니다. 고기가 되게 부드럽다. 기름기가 쫙 빠지고 쫄깃쫄깃해. 딱 좋아. 아, 근데 음식도 맛있는데, 아, 사장님이 너무 위트이시네. 여러분, 이게 참 국룰이에요. 아리랑에서 이렇게 꼭 먹어봐야지 고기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연예인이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예, 예.
나 깜짝 놀랐어. 아까 밖에 오는데 이 오는 길에 연예인 사인이 벽장에 다.
남자분들은 꼭 저하고 사진을 찍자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백종원 씨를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와, 청국장 김치찌개인가?
네, 청국장하고 김치찌개.
사실 이게 다 준비를 해놨어요. 이렇게 다. 참치김치찌개, 청국장.
자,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야. 고체 연료로 해가지고.
수제예요.
아, 숯이네? 뜨겁겠다.
아니, 뜨겁진 않아요. 이게 만질 수 있어요. 이게 고기가 식지만 않는 거니까 뜨거우면 고기가 말라요.
밑에도 만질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위에는 만질 수 있어요.
아니, 여기 밑에.
밑에는 왜 만져야 되죠?
<laughs>
<laughs> 아, 다음에 언제 또 볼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뵙겠습니다.
베트남에 위치한 1군에 있는 150석 이상을 넘는 고기 맛집 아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